어머니, 애 좀 잠깐 봐주세요. 택배 받으러 내려갔다 올게요.
내가 왜 너희 애를 봐줘야 하는데? 그럴 의무 없어. 너가 낳은 애는 너가 키우는 거야. 나도 우리 민준이 키우느라 고생했어. 그러니까 애 봐달라는 소리 꺼내지도 마.
와, 칼 같으시네. 아들인 것 같죠?
유정아, 민준이 지금 손빨래 하는데 너 아까 빨래할 때 민준이 거 왜 안 했어? 같이 돌리면 되잖아.
제가 왜 어머니 아들 옷을 빨아드려야 하는데요? 그럴 의무 없는데요? 자기 남편 빨래는 본인이 하는 거 아닌가요? 저도 제 아이 키우느라 개고생이에요. 그러니까 남 빨래는 저한테 기대하지 마세요.
크크크크크, 그대로 복수해버리네. 어? 다들 모였네요?
아, 민준아, 너 들었어? 옆집 며느리 애 낳고 2달 만에 복직했대. 한 달에 800만 원씩 번다더라. 어떻게 저렇게 야무질 수가 있지?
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. 근데 거기 둘째까지 낳았잖아요. 임신부터 출산까지 시어머니가 완전 올인하셨대요. 애 둘 다 시어머니가 키워주시고. 그러니까 며느리가 나가서 돈을 벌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저는 왜 그렇게 좋은 시어머니를 못 만났을까요?
한 대 맞으면 바로 한 대 때려버리네.
어머니, 그때 시키신 택배 경비실 도착했대요.
아이고, 이 팔이 왜 이렇게 쑤시는지? 조금만 움직여도 아파 죽겠네. 아야야, 걷지도 못하겠어. 너가 좀 다녀와라. 늙으니까 진짜 몸이 말을 안 듣네. 아이고.
팔이 아파서 움직이지도 못하시겠다고? 알겠어, 두고 봐.
유정아, 나 나가야 하는데 차 좀 태워다 줘.
아이고, 허리가 왜 이러는지. 조금만 움직여도 끊어질 것 같아요.
그럼 택시비라도 좀 줘.
어머, 머리가 완전 깨질 것 같네요. 머리 아프니까 아무 말도 안 들려요. 요즘 두통 땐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
어머니 그대로 맞으셨네요.
어머니, 식사 차렸어요.
민준이도 없는데 반찬을 왜 이렇게 푸짐하게 했어? 국수나 대충 먹으면 되지. 돈도 못 벌면서 고기는 무슨 고기야? 쥐뿔도 못 벌면서 돈 쓰는 건 또 엄청 잘하네.
어? 화났는데 어디 가는 거예요?
어머니도 돈 못 버는 건 똑같잖아요? 근데 이게 뭐예요? 방 안에 먹을 게 왜 이렇게 많아요? 과자에, 간식에, 건강식품까지? 저한텐 국수 먹으라면서 어머니는 이렇게 잘 드시네요? 어머, 이건 또 고급 영양제잖아요? 힘든 일은 저한테 다 떠넘기고 좋은 건 어머니 혼자 다 챙겨 드시고. 더 뒤져볼까요? 얼마나 더 숨겨놨는지?
속 시원하셨나요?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